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나는 리아!
나는 준성이야.
오늘도 우리랑 같이 재밌는 단어 공부해보자.
다들 준비됐지?
똑똑 선생님 알려주세요!
안녕, 여러분. 똑똑 선생님이에요. 오늘 배워볼 단어는 바로바로 다치다예요. 많이 들어본 말이죠? 여러분, 다치다가 무슨 말일까요?
어, 예를 들어서 다람쥐가 나무에서 미끄러져가지고 <laughs> 떨어져서 다쳤다?
오, 맞아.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다쳐본 경험을 이야기해 볼까요?
뛰어!
리아.
저는 작년에 오빠랑 같이 뛰어놀다가 무릎이, 무릎이 까졌어요, 놀다가.
음, 그랬구나. 준성이는?
전 유치원 가려고 했다가 옛날에 그때 실수 넘어가지고, 넘어져가지고 무릎에 피가.
<gasps> 그랬구나. 맞아. 다치다라는 말은 몸의 어느 부분을 맞거나 부딪혀 상처가 나다라는 뜻이에요. 방금 여러분이 얘기했던 것처럼 친구가 집 앞에서 넘어져서 무릎을 다쳤어요. 나도 다치지 않게 항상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쓸 수 있는 말이죠. 그런데 바람이 불어서 문이 닫혔다 할 때는 닫히다가 아니라 닫히다라고 해요. 지금 선생님이 글 쓸 때 어떻게 쓰는지를 말해주니까 약간 어색하죠?
네. 네.
닫히다. 어때?
다치다?
어색하지. 그런데 이거 발음할 때는요, 똑같이 다치다, 다치다라고 합니다.
다치다? 헐.
닫히다는 문이나 서랍 같은 것이 다른 것에 의해 닫아졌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어, 그럼 선생님, 그럼 이제 둘 다 어, 발음하기 좋게 다치다라고 하니까 어, 사람들이 들을 때 헷갈리면 어떡해요?
음, 좋은 질문이에요. 우리 단어는 문장을 통해서 어떤 뜻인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선생님이 다쳤어 라고 말할 때는 문을 닫을 때 그 닫히달까 아니면은 무릎이 까졌을 때 그 다치달까?
선생님이 다쳤다.
무릎이 무릎이 까졌을 때 그 다치다예요.
그렇지.
선생님이 갇힌 건 말이 돼도 다친 건 말이 안 되는데?
그렇지. 그런데 만약에 큰 문이 닫히다라고 했다면 그건 무릎이 까졌을 때 닫히달까?
다치다.
그렇죠. 어, 우리 준성이랑 리아는 한 가지를 알려주면 다 알고 역시 똑똑하네요.
다치다예요.
이렇게 평소 우리가 말할 때는 소리 나는 대로 편하게 말하니까 둘 다 닫히다라고 발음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는 닫히다라고 들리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아, 저건 문이 닫히다라는 뜻이구나 하고 이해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 닫히다라는 말과 발음은 같지만 다른 말인 닫히다를 배워봤어요. 그러면 이 단어에 어울리는 오늘의 짝꿍 단어 한번 만나볼까요? 닫히다에 어울리는 짝꿍 단어는 바로 반드시예요.
반드시.
반드시란 말은 어떤 뜻일까요?
반드시 꼭 해야 되는 거예요.
게임을 할 때 반드시 이 판은 이겨야 한다.
잘 이야기해줬어요. 반드시는 틀림없이 꼭이라는 뜻이에요. 이번 주말에는 반드시 라면을 먹겠다. 올해는 반드시 날마다 책을 읽을 거야. 이렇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오, 그런데 선생님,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닫히다랑 반드시랑 왜 짝꿍 단어인가요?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그 이유는 닫히다, 닫히다처럼 반드시도 발음만 똑같고 모양과 뜻은 전혀 다른 말이 있기 때문이에요.
반드시라는 게 또 있어요?
반드시가 또 있어요?
그 단어는 바로 반드시예요. 삐뚤어지지 않고 바르게라는 뜻을 가진 말이에요. 내 방 책꽂이에는 책이 반드시 꽂혀 있어요. 책상 줄을 반드시 맞춰보자. 이렇게 쓸 수 있죠.
저는 지금 반드시 앉아 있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 배운 닫히다, 닫히다, 그리고 반드시, 반드시 두 단어를 이용해서 글짓기를 한번 해볼까요? 노트를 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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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쳐서
펼쳐서
펼쳐라.
글짓기를 시작해 볼까요?
잠시만요.
다치다. 몸이 어느 부분을 맞거나 부딪혀 상처가 나다. 다치다. 문이나 서랍 등이 다른 것에 의해 닫아지다. 반드시, 틀림없이 꼭. 반드시, 비뚤어지지 않고 바르게. 우리 친구들이 쓴 글짓기를 볼까요? 먼저 준성이부터 발표해 주세요.
새끼 동물이 넘어져서 다치다. 이 게임은 반드시 이겨야 한다.
잘 썼지요? 그런데 우리 준성이가 글을 쓸 때 띄어쓰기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준성이가 이 문장을 읽을 때 띄어서 읽는 부분들 혹시 쓸 때도 띄어 쓸 수 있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다음부터는 띄어서 우리 글을 쓰기로 해요.
네.
이제 리아의 글을 볼게요.
다람쥐가 나무에서 떨어져서 다쳤다. 나는 반드시 연필을 깎아야 한다.
오늘 다치다와 반드시 이 두 단어를 공부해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앞으로 일상생활에서 이 두 단어 잘 활용할 수 있나요?
네!
좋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